같이 다니면 거지되는 사람 특징 다섯 가지. 첫째, 남이 계산할 때까지 기다린다. 남이 지갑을 먼저 열기만을 기다리며 먼저 밥값을 계산할 생각을 하지 않는다. 다음에 내가 낼게라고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그런 적이 단 한순간도 없다. 둘째, 나누어서 생각한다. 이들은 소비할 때 나눗셈을 정말 잘한다. 오십만 원짜리 물건을 십 개월로 나누면 오만 원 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나 부자들은 소비할 때 곱셈을 잘한다. 하루 삼백 원짜리 서비스도 일 년이면 십일만 원이라고 생각한다. 셋째, 소액으로 돈을 빌리고 갚지 않는다. 상습적으로 적은 금액의 돈을 빌리고 갚을 생각을 하지 않는다. 넷째, 충동구매로 항상 물건을 구입한다. 장기적인 목표를 고려하지 않고 충동구매를 하며 돈이 없다고 호소하지만 개선하려는 의지가 없다. 다섯째, 자신에게 투자하지 않는다. 필요 없는 물건에 사는 돈은 아끼지 않지만 책 한 권을 살 때는 엄청난 고민을 한다.